안녕하세요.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입니다. 자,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스쿼트와 우리 데드리프트의 어떠한 그런 운동을 더 잘하기 위한 모빌리티 드릴 한 가지를 알려드렸죠. 그 굴곡과 외회전을 동반한 모빌리티 드릴이었어요. 한번 해보셨나요? 해보셨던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굉장히 스쿼트의 깊이가 좋아지고 굉장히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그런 어떤 댓글을 받았을 때 사실 힘이 굉장히 많이 나요. 왜냐면 내가 올렸을 때 아무도 안 봐주면은 사실 이게 도움이 더 많이 되면 좋은데 안 됐을 경우에는 제가 조금 하면서 힘이 좀 빠질 수 있거든요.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시고 그게 좋아졌다고 하니까 제가 또 힘이 나서 영상 하나 또 올리려고 합니다. 모빌리티 드릴 두 번째인데, 그때는 이제 고관절의 어떤 굴곡, 그러니까 스쿼트를 할 때라면 앉아있을 때, 앉을 때 그 굴곡을 좋게 해주는 거라면, 이번에 드릴은 우리 펴지는 거, 신전. 그러니까 고관절을 구부렸다가 고관절을 또 피죠. 그리고 마지막에 스쿼트에 우리 top position으로 넘어왔을 때 우리 고관절을 핀단 말이에요. 이때 필 때 고관절에서 어떠한 그 고관절 굴곡근이라는 그 구부러지는 근육, 특히 뭐 장요근이라든가 우리 허벅지에 있는 대퇴직근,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뭐 TFL이라는 근육들이 있어요. 그 근육들이 타이트하다면 고관절이 펴지지 못할 거예요. 고관절이 펴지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엔 허리에서 과하게 과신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좋게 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스쿼트 할 때 top position에서 허리를 과신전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보행을 했을 때 우리가 걸을 때 다리가 고관절이 굴곡됐다가 다시 마지막에 펴지면서 우리가 앞으로 나가요. 그러면 고관절이 펴질 때 사실은 0도까지 펴지는 것보다 좀 더 필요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10도 플러스 10도 좀 더 뒤로 과신전이 일어나야 됩니다. 고관절이. 허리가 아니고 고관절이 과신전이 일어나야 돼요. 하이퍼 익스텐션? 과신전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 과신전이 일어나는 게 만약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걸을 때마다 허리 쪽에서 계속 과신전이 일어나는 거죠. 결국에는 계속 걷기만 해도 허리 아프신 분들 고관절을 한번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모빌리티 드릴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 건데, 하나는 초보자용이고요. 하나는 좀 더 강력한 어떤 크로스핏이라든가 아니면은 진짜 강력한 운동을 하시는 분들, 또는 뭐 데드리프트나 스쿼트를 진짜 파워풀하게 하시는 분들이 하는 좀 강력한 모빌리티 두 가지로 나눠서 알려드릴게요. 하나는 허벅지 앞쪽 근육, 우리 허벅지 앞쪽 근육보다는 우리 여기 몸통 쪽에 붙어있는 우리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건데, 이 방석 같은 게 있으시면 방석을 놓으시면 아주 좋습니다. 자, 무릎을 대시고요. 오른다리를 보는 거예요. 오른다리. 자, 다리는 우리 이쪽 반대쪽은 정강이가 수직이 될 수 있게끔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오른다리는 몸통과 이 다리가 완전히 펴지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일직선을 유지하게끔 해주시고요. 보시게 되면 이쪽 엉덩이 힘을 줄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엉덩이 힘을 빼면은 이쪽 스트레칭이 잘 안 돼요. 허벅지 앞쪽 근육을 스트레칭하기 위해서는 엉덩이에 힘을 주고, 자, 그 상태에서 복부도 이렇게 피지 마시고요. 당겨주세요. 당긴 상태에서 앞으로 지그시 밀고 나갑니다. 지그시. 그러면은 지금 허리는 지금 복부와 엉덩이로 잡아놓은 상태에서 척추 중립 상태 유지하고요. 그 상태에서 이 앞에 근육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밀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장요근이 스트레칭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30초에서 1분 정도를 계속 좀 늘려주세요. 앞으로 쭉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게 우리 초보자들이 할 수 있는 장요근 스트레칭, 우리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이라면, 사실 오늘 보여드릴 스트레칭 이게 진짜 메인이에요. 우리 소파 스트레칭이라고 하는데, 소파가 있으면 소파에서 하면 아주 좋아요. 뒤에가 우리 등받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에가 앉는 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소파, 이 소파를 이용해서 이제 운동을 할 겁니다. 우리 스트레칭 할 거예요. 자, 네발기기 자세로 쓰시고요. 오른쪽 다리를 하겠습니다. 무릎을 완전히 소파 깊숙이 넣어요. 그리고 다리를 눕힌 상태에서 발이 우리 소파 등받이 닿을 수 있게끔. 자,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굴곡시킵니다. 자, 요 상태. 요 상태에서 우리가 1분 동안 유지할 거예요. 이때 아까랑 똑같아요. 이쪽 엉덩이 힘을 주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끔 복부에 힘을 살짝 주고 엉덩이 힘을 줘요. 요 상태로 1분. 1분이 지났다면, 이 시간 관계상 1분이 지났다면 상체를 이제 세워줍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가져가요. 그리고 이 엉덩이에 힘을 계속 줍니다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척추가 중립 상태 유지할 수 있게끔 복부 딱 잡아놓고 엉덩이 힘 주고, 굉장히 시원해요. 굉장히 느낌 많이 옵니다. 앞에 쫙 늘리고 엉덩이 힘 딱 주시고요. 척추 중립 상태. 호흡은 편하게 들이마셨다가 내쉬고.
다시 들이마셨다가 내쉬고. 좋습니다. 이렇게 1분 하시면 돼요. 아까 밑에서 내려와 있는 자세에서 1분, 그 다음에 올라가 있는 자세, 이제 완전히 엉덩이 붙인 상태에서 1분. 그리고 초보자들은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그 스트레칭 있죠? 그거 해주시면 되고요. 아마 해보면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스쿼트를 했을 때 마지막에 과신전이 되지 않고 완전히 고관절이 펴지는 거. 그 다음에 보행을 할 때 만약에 허리가 아팠던 분들은 이거 하면은 굉장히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. 대신 중요한 건 뭐냐면 고관절의 신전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. 고관절의 신전이 아니고 자꾸 척추 신전, 허리를 피는 거, 이거는 스트레칭 아니에요. 이렇게 되면 우리 고관절을 타겟을 해가지고 늘려주는 스트레칭이 아니고 결국에 허리를 더 과하게 신전시켜서 허리를 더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오늘 했던 모빌리티 드릴 너무 중요한 거니까요. 이거 잘 해보시고 우리 스쿼트 해보시고 또 데드리프트 잘 해보세요. 항상 올바른 운동하시고요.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운동하세요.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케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